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제 또 업데이트를 하죠. 스페셜 찬스 일과 이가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는데 우선은 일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기존과 변경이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스찬 이용권 사라집니다. 스찬 이 이용권이 사라지고요. 그 대신에 육진화 에프씨 치킨 포함해서 백십칠에서 백십칠 하나가 나온다고 합니다. 이거에 대해서 좀 말이 좀 많을 것 같긴 해요. 네, 아무래도 스찬 투 자체가 이제 유료 재화 그 아이템이잖아요. 따지고 보면은 구천구백 원을 질러야 얻을 수 있는 건데, 이제 넥슨이 스찬 원에다가 이제 이거를 넣어줬기 때문에 이제 스찬 원에서 운이 좋으면은 스찬 투를 얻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사라집니다. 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보시면은 이번에 육 진, 칠 진, 팔 진이 굉장히 많이 풀려요. 스페셜 찬스만 돌려도 어쨌든 육, 칠, 팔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물론 백십칠에서 백이십칠 한도에서 한해서 이제 또 진행이 되긴 하지만 어쨌든 육, 칠, 팔, 육, 칠, 팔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스찬 투 이용권이 사라진 대신에 백십칠에서 백이십칠 육진화가 나온다는 거는 약간 좀, 어, 네, 좀 그렇죠. 아무래도. 어쨌든 스찬 투 같은 경우에는 만 원 정도를 질러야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, 네, 그렇고요. 일단은 이제 그, 스-, 이제 그 스찬 투 업데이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백삼십칠에서 백삼십팔 다섯 장 다 똑같고, 보시면은 달라지는 게 이제 백이십칠 코럴, 코럴윌 선수가 나오고요. 그리고 백삼십에서 백삼십일 열 장이 나오고요. 그리고 백이십칠에서 백이십팔 네 장, 그리고 백삼십이 고든 여섯 장이 더 추가가 되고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그래도 오버롤 자체가 일, 이씩은 더 높아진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가 된다는 거. 그 대신에 뭐 슈퍼찬스 보상은 똑같습니다. 네, 똑같고 나머지 선수들이 이제 좀 더 오버롤 자체가 더 상승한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